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요, 정말 단순하게 갖고 왔어요.
정말 적나라하게 그냥 속내처럼 얘기한 거니까.
이것만 알면 오늘 너 내 남자 해라 딱 되는 거야.
근데 너무 막 진지하게 해가지고 <laughs> 하지 마시고 재미 정도로 해서 아, 이 정도 해볼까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첫 번째.
첫 번째 뭔가요?
남자는 시각적인 게 중요합니까? 안 중요합니까?
벗어라!
<laughs> 자, 끝났어요. 자, 끝! 남자들한테 완벽하게 먹힐 거예요.
<laughs> 어서 벗어. 길거리에서 벗어 뭐야?
몸매가 부각되는 의상을 입어라.
아, 몸매가 부각되는 의상을 입어라. 근데 만약에 몸매 안 좋다면 어딜요?
보여줘야죠.
딱 달라붙는 거 못 입을 거 아니야. 몸매가 안 좋으면.
자신 있는데, 예를 들어서 하체가 좀 있어. 통치마를 입겠죠. 그리고 위에는 파.
그리고 사람 시각에 그런 게 있대요. 자기가 좋아하는 모습으로 본대. 그러니까 마스크를 쓰는 게 마스크녀 마스크남들이 나오는 게 본인 시각적으로 아, 저 사람 저렇게 생겼을 거야 하고 인식을 하는 거야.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난 좀 뱃살이 좀 있어. 그럼 약간 크게 입으시고 좀 파인 입으시면 남자들은 그 가슴만 보고 그 라인을 자기가 알아서 상상을 하는 거야.
여러분이 좋아하는 남자한테 여성으로 다가가려면 맨날 내가 추리닝 입다가도 여성으로서 한번 시원하게 보여줘야 돼.
그렇지. 매번 벗으라는 게 아니고 그냥 <laughs> 평소에는 모임이라든지 회사라든지 했는데 가끔은 이제 이렇게 털털하게 다니다가 갑자기 한번 딱 몸에 드러나는 입어주면 남자들이 오!
<laughs> 좋은데? 그렇지.
눈이 더 간다는 얘기죠.
옛날에 그런 경우가 있어서 그냥 이렇게 평소에 항상 보던 애는 맨날 털털한 애였어. 근데 어느 날 파티 의상을 입고 왔는데 근데 그걸 보니까 여성으로 보이더라고.
고백했나요?
아니, 걔가 고백을 해야지. 걔가 나한테 호감 있는 상태였으니까. 근데 여자로 보였다 이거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난 뭐 맨날 내가 해?
이번에는 좀 은근한 노출도 가끔은 즐겨라.
몸매를 보여준 걸로 충분하지 않나?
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약간 이렇게 목덜미를 살짝 보여주면서 약간 머리를 묶으면서 이런 느낌도 주란 얘기죠.
우리 항상 얘기하잖아요.
그치, 그치.
스킬이죠, 스킬.
스킬, 스킬.
야, 이거 좋은데?
그치, 그치. 그러니까 뭐 롱치만 입어도 여기가 트임이 있으면 약간 이 사이로 보이는 약간 그 약간 은근한 노출.
치파오 이런 거.
그치, 치파온지 차파온지.
<laughs>
<laughs> 대놓고 우리가 미니스커트 입었다면 놓고.
그 상상을 자극하는구나.
그치, 상상을 좀 자극하는 느낌.
아, 노출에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와, 우리 좀 적나라하게 얘기하네요, 오늘.
맞아. 이거 오늘 정말 단순하고 솔직하게 말씀드린 거예요.
<laughs> 자, 마지막은 행동이나 보여주는 것이 아닌,
이 남자가 모든 하는 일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좋아요, 좋아요, 멋있다고 해주는 거예요. 당신은 멋진 사람이에요.
그치, 뭐 먹으러 갈까요? 그런 거 너무 좋아해요. 그럼 이 남자가 아, 내가 선택한 게 옳았구나. 아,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거지.
저 이거 이거 이렇게 처리했는데 어때요? 좋아요. 역시 잘하신다. 이런 것까지 따라오면은 남자가 어깨가 올라가죠.
몰라서 안 하는 것보다 하고 나서 후회하는 게 낫죠. 네.
아, 그렇지.
그렇죠.
하고 나서 어차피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내가 노력을 해봤는데 안 된다.
솔직히 대세인 시대가 됐어요. 이제는. 그 사람한테 최선의 노력을 해보라는 거죠, 저희는.
그렇죠. 아, 정말 내가 호감 있는 남자가 있어서 한번 써먹고 싶다 하신 분들 써먹어 보시라.
네, 여러분이 혹시 알고 싶으신 그런 연애 기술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함께 공감해 드릴게요.
한 번쯤 해봤던 이야기 나불나불입니다.
공감 채널 나불나불입니다.